오, 맛있겠다.
어, 깔이 깔 이쁘게 나오네.
네. 오, 깔이라고 하는 거야?
<laughs> 네, 이건 이제 저희는 주로 때깔이라고.
어, 좋아. 네네네. 어, 그냥 입, 입이 살살 녹겠다.
그냥
살살 녹겠네.
녹는 게 아니라 혀가 혓바닥 같이 말려 들어가죠.
어, 어떡하지? 참다랑어?
예, 요거 참다랑어, 요거는 조금 좀 작은 종류예요. 예.
이게 뱃살.
요게 뱃살.
됐어. 야, 우리 전문가한테 제대로 배운다. 아, 걔는 뜯어내야 돼?
제가 저기 왜, 예, 껍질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게 머리가 좀 길어서 그래. 훨씬 부드러운 인상이야.
아, 물, 어, 너무
<laughs> 엄청난 큰 손들이야?
와, 손이 그냥.
끝내줘요, 우리 아빠님.
예, 요 정도 해갖고.
네, 어, 어, 그렇게 많이 하는 거야?
예, 이게 소금처럼.
어, 끝내준다, 우리. 우리 아빠 미소님이에요.
직접 와가지고 좀 작은 종류예요.
네. 지금 이게 소금물에다 담그는 게 무슨 효과라고 그랬어요?
이게 해동하는 거죠, 해동.
해동.
예, 그렇죠.
아, 해동하는데 이제 속까지 간이 배기라 이런 건가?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물을 너무 많이 가져왔나?
아니, 아니요. 딱 좋아요.
충분해요.
딱 좋아요.
어, 네.
이것도 참다랑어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원어로 참치가 한 육십 킬로그램, 칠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원어 그런 거고, 지금 이제 나중에 참치 좋아하시고 하면은 막 오백 킬로그램 되는 거 있거든요, 참치가.
네. 아, 네.
그런 거 드시면은 그냥
어, 살살 녹겠네.
녹는 게 아니라 혀가 혓바닥 같이 말려 들어가죠.
어, 어떡하지?
<laughs>
<laughs> 저, 저거 가져가, 저거. 걸어, 걸어 가져.
와, 예.
그냥 여기다 하는 거 아니야?
요거 잠깐 내려놓고 잘 버리셔야 돼.
리얼하다.
이거 냄새 많이 나요, 이거.
아, 그래?
그 주방에다 버려. 오, 맛있겠다.
어우, 깔이, 깔 이쁘게 나오네.
네.
<laughs> 예, 이건 이제, 아, 냅킨은 따로 필요하시니까.
오, 깔이라고 하는 거야? 어, 좋아.
예.
이게 뱃살.
요게 뱃살.
됐어. 야, 우리 전문가한테 제대로 배운다. 아, 걔는 뜯어내야 돼?
제가 저기 왜, 예, 껍질 시간이 없어가지고 대충 그냥.
응. 아, 너무 왕성해요. 야, 오늘 먹을 복이 있는 사람들 다 모여들겠네.
최고다.
열대로 자르는 거예요?
결이 여기 또 뼈가 있어가지고
어, 어, 아,
음.
뼈는, 예, 뼈 좀 도려내드리.
아, 잘라내고,
이게 원래 저기 실장님들은 다 저기 해갖고 다 드시는데,
음, 아. 아니, 어쩐지 오늘 밥때를 지금 놓쳐가지고, 저, 손님이 계시니까,
음, 아, 밥대를 놓친 거예요? 요렇게 잘라갖고 나중에,
음.
배꼽,
예, 지금 좀 차가웠을 때 이제 좀 잘라서 드시면 되고, 요거는 그냥 요대로
네. 뚝뚝.
음,
그냥 뚝뚝 잘라가지고. 칼 사시미가 없어가지고.
꼭, 배꼽을 주는 거는 많이 못 먹어본 것 같은데?
음.
그 뭐지, 눈물주 뭐 이딴 거는 잘 알아.
눈물주는 드시지 마시고 더러우니까.
싫어.
피 있는 거는 웬만하면은 냄새 나니까.
아, 잘라내고.
예. 와사비 없죠?
사올게요, 이따가.
빨리 가서 사와. 뛰어가.
지금 사와야 돼?
어, 지금 사와요.
나도 보고 싶어.
이 와사비랑 해갖고서는 김이랑 해갖고 한 점 드리려 그랬지.
응. 아, 김도 사와. 일회용 김하고.
알겠습니다.
와, 아.
이것도.
야, 진짜 이거 완전 거사다, 거사. <laughs>
아니, 딱 여기 지나가는데, 아, 맞아, 여기 우리 또 손미숙님 <laughs>
어. <laughs>
생각나갖고 바로 참치 좀 여유, 여유분 있는 걸로
아, 나는 역시, 나는 역시 복이 많아. <laughs>
해가지고 좀
야, 끝내준다. 이웃 사촌을 잘 만나야 된다니까. 와.
피 있는 건 좀 도려내드리고.
이게 피라고 그래? 지방이 아니고?
예. 아, 요 이제 하얀 거는 지방층인데 요 피 같은 게 또 있어요, 보니까.
예. 아, 뭉쳐 있는 거?
예. 저번에 이거 아, 아, 땀, 땀 잘 안 나요, <laughs> 파이팅 하시고.
이 너무 큰 일을 시키는 거 아니야? <laughs> 뻘뻘 흘리는 우리 아빠님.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잘 먹겠습니다.
<laughs> 참치 킬러 아가씨. 참치 선물 받은 기분이 어때요?
너무 좋아요. 모든 선물보다 명품백보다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어? 그치? <laughs>
최고야.
음.
네, 녹으면 안 썰려.
그래?
어, 다 썰어야 돼.
냉동실에 넣어놔, 그러면.
또 넣어놔?
참치.
이렇게 해줘야지.
<laughs>
음, 맛있다. 하나 더 썰자.
하나 더 썰자. 오케이.
난 그래서 언 게 좋아. 맛있잖아.
<laughs>
어, 손 시려. 더 썰어놓고 먹어야 된다니까. 녹으면 안 썰려. 그래서 얼을 때 쓸, 쓸으라는 거야.
와사비, 와사비가 있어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짜기만 해. 이거 이러는구나. 내가 썰어 먹는 참치. <laughs>
음, 맛있다.
싹쓸이. 마지막 하시죠.
제가 먹습니까?
두 동이를 다 먹은 거지?
아, 내가 키가 한 오 센티미터만 컸어도 넌 잘 어울릴 텐데.
와.
어, 어, 찍어줘.
야, 너.
<laughs>